귀하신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천구백구십 년생 이후 태어난 분들은 국민연금을 단 한 푼도 못 받게 됩니다. 이 말씀은 저 개인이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경제연구원에서 발표했고 정부 기관이 인정한 내용입니다. 지금처럼 월급에서 매달 수십만 원씩 거의 강제적으로 원천 징수해가도 현재처럼 국민연금 체계를 유지한다면 약 삼십 년 후인 이천오십오 년엔 국민연금이 고갈되어 천구백구십 년대생 이후 태어난 지금의 청년들은 단 한 푼도 국민연금을 받을 수 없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십, 삼십 년 금방 지나갑니다. 이 삼십 대 청년 세대는 정말 긴장하셔야 합니다. 요, 요즘 갑자기 재난지원금이니 기본소득이니 뭐니뭐니 하면서 이런저런 이름으로 공짜로 돈을 퍼준다고들 하는데, 현명한 국민들께서는 한두 번 몇십만 원 공짜로 돈 받는 거 좋아만 하지 않으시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무상복지, 기본소득 등등으로 공짜로 돈을 퍼준다고 하는 정치인들의 달콤한 약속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지름길이고, 유럽의 그리스가 이렇게 해서 망했고 남미의 부자나라 베네수엘라가 이렇게 해서 완전히 망한 걸 우리는 잘 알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치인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준다는 그 공짜 돈들, 이 돈은 정치인들이 자기 땅이나 집을 팔아서 주는 겁니까? 아니면 자기 월급으로 준다는 것입니까? 다 우리 국민들 돈을 세금으로 걷어다가 그 돈으로 마구마구 퍼주겠다는 말 아닙니까? 왜 우리나라가 이런 방향, 이런 길로 들어섰을까요? 참 기가 막히고 한심한 정치 현실입니다. 정말 걱정되고 걱정됩니다. 이런 일이 특히 최근 오 년 동안 심화되고 최근 대통령 선거에 즈음하여 최악으로 치닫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잠깐 여기서 정반대로 위기를 극복한 훌륭한 실사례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불과 이십여 년 전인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때입니다.
당시 김대중 대통령 정부와 우리 국민 모두는 이 국가적인 위기인 아이엠에프 위기를 국민 모두가 금모으기 운동에 동참해서 이 큰 경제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 정치인들은 도대체 뭣들 하시는 겁니까? 자기 아파트 팔아서 먼저 국가에 헌납이라도 한 후 공짜로 무상으로 국민들에게 돈을 퍼준다는 말이라도 한다면 그 진정성을 조금이라도 인정은 하겠습니다. 그러나 제 짐작은 이런 정치인들이 나라가 위기에 빠지면 제일 먼저 돈 싸들고 외국으로 도망갈 사람들입니다. 우리 힘없는 국민들만 고생하게 되는 거죠. 이런 일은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 지금부터 백십육 년 전 천구백오 년 을사보호조약을 체결한 일본은 한국에 막대한 돈을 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경제를 파탄낸 후 우리나라를 식민지 삼을 목적으로 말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본의 흉계를 간파한 우리 훌륭한 선조들은 전국 각지에서 국채보상운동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도 국채보상운동에 적극 참여한 사람들은 정부의 고위관료나 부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가정에서 살림만 하던 주부들과 여성들의 참여가 유난히 돋보였습니다. 이름도 명예도 없이 이 여성들은 국채보상 탈환회, 남일 폐물 폐지 부윤회, 부인 감찬회, 직명 부윤회 등의 이름으로 전국 경향 각지에서 모임을 결성하고 장롱 깊숙이 간직했던 자신의 반지나 비녀 등 금은 폐물은 물론이고 먹는 음식이나 반찬 가짓수를 줄여가면서까지 모은 푼돈으로 기꺼이 이 돈을 나라에 헌납하여 나라의 빚을 갚고 위기와 도탄에 빠진 나라를 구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더더욱 놀라운 사실은 당시 무시받고 천대받던 기생이라는 신분의 여성들이 홀연히 일어나 나라를 구하자며 진주 애국 부인회 등을 결성하여 서울이나 평양 등 전국 각지에서 그 어렵고 힘들게 모은 돈과 금은 보화를 나라에 헌납한 사실입니다. 참으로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훌륭한 선조들이 어렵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우리 이 나라를 지금 이 시대 몇몇 선전선동 정치인들이 망쳐 놓으려 하는 걸 좌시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늘에 계신 선조들과 호국영령들이 우리나라를 지켜주시라 확신합니다. 현명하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있어 우리나라는 절대 망하지 않고 더더욱 부흥하리라 저는 굳게 확신합니다. 귀하신 여러분, 소중한 시간에 저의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끝으로 여러분 가정에 늘 기쁨과 행복이 가득 넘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